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 햇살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정은영 상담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 나를 사망으로 인도하는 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 자신에게 적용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적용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행함이라. 내 속 곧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로마서 칠 장 말씀은 예수를 핍박하던 바울이 다메섹에서 영으로 주님을 만난 후에 마음에서 느껴지는 것을 고백한 내용입니다. 바울의 고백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난 비극적 인간의 마음 상태를 너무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나를 지배하며 움직이는 힘이 내 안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에게 악이 함께하며 내 속에 죄가 거한다고 표현하기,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움직이며 또 나를 지배하고 나에게 영향을 미치며 자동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망으로 인도하는 힘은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한다고 속이며 자기 선함의 기준을 나도 모르게 가지게 됩니다. 그 기준은 나의 마음에서 양심이 되어 양심에 걸리지 않도록 행위를 바르게 함으로 자기의 의를 쌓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일상의 아주 작은 일에서 악한 양심이 생산하는 선을 추구하며 저의 양심이 선한 줄 알고 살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친하게 지내온 어릴 적 친구들이 있습니다. 다들 어려운 일들을 겪어서 서로 위로하며 지내던 친구들이었는데요. 얼마 전부터 한 친구의 말이 계속해서 거슬려서 힘이 들었습니다. 급기야는 친구들을 안 보고 싶고 카톡방에서도 나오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친구 중에 아들이 먼저 저 세상에 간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우울증에 많이 시달렸고 그리고 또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구들이 힘이 되는 말, 또 위로가 되는 말, 길을 살려주는 말 등을 많이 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고요. 그 친구는 활기를 찾았고 친구들 사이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며 가르치려는 태도와 자기와 마음이 맞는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를 가르는 듯한 말과 행동을 하였습니다. 친구들이 하는 말과 행동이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느껴지는지 몰라 힘이 들었습니다. 힘이 되는 말을 해줘야 된다는 저의 선함과 불편한 마음을 이야기하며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저의 양심에서 굳이 그런 말을 해서 친구를 또 힘들게 하면 되니? 라는 마음이 저의 말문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급기야는 친구들을 안 보고 싶고 카톡방에서 나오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또한 내 마음 안에서 작동되고 있는 것은 친구들 앞에서 나의 못남을 가리기 위해 잘난 척도 하고 싶고 힘이 되는 말을 해줘야 된다는 자기 선함은 자기애를 만들어서 우월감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친구들 아래로 보며 가르치고 싶어하고 친구들을 지배하며 편을 가르고 싶어하는 게 저였기에 그 친구의 모습이 눈에 거슬렸던 것입니다. 헤르만 헤세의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모습 속에 보이는 자신의 일부를 미워하는 것이다. 나의 일부가 아닌 것은 거슬리지 않는다. 친구에게 거슬렸던 모습은 저의 모습이었고요. 또 내가 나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기 싫은 나는 상대에게 나의 것을 투사하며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다고 하면서 친구에게 그 힘듦을 뒤집어 씌웠던 것입니다.
악한 양심이 생산하는 선을 추구하며 나 양심이 선한 줄 알고 살고 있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을 거부하는 악한 자요, 죄에 지배받는 나를 사망의 생명력으로 인도하는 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의 죽은 행실로 섬기게 하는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려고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할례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존재인지, 영적으로 어떤 처참한 상태인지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친구의 관계에서 그냥 지나쳤을 나의 마음을 더 깊이, 더 예민하게 느껴지고 반응하게 하는 나를 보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악한 양심의 지배에서 벗어나저, 벗어나고자 하는 몸부림이 있게 해주십니다. 죄와 사망의 생명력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율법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를 사망으로 인도하는 힘이 지배하고 있음을 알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힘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